한 번 더 그래도 상충되면 어떻겠냐 물어봐가지고 그것까지도 예상했습니다. 그래서 대답을 했는데 근데 그래도 세 번째가 나와가지고 삼연타 콤보를 만나가지고 맞아가지고 세 번째는 그냥 좀 쉽지 않았습니다. 다수결. <laughs> 저는 이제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기와펜이라고 다들 아실 텐데 그 기와펜을 하루에 한 개씩 꼭 써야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그거를 실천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좀 잘 되다가 나중에는 잘 안 돼가지고 마지막에 하루가 마칠 때쯤에 그냥 낙서로 기와펜을 <laughs> 다 쓰, 정신승리를 하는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저는 그 저희 피티 면접할 때 가족들 다 불러놓고 피티 면접하고 주말 내내 이제 와이프랑 하루 왼종일 <laughs> 연습했던.
결혼했구나.
네.
어제 이렇게 촬영할 때 눈여겨봤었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사실 자소서를 작성하는 시간보다 회사나 직무를 조사하는 시간이 훨씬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제 학부 때부터 졸업 이후에까지의 모든 활동들을 이제 경험 정리라는 파일로 만들어서 한글 파일에 모조리 다 기록을 해놨어요.
혹시 필기 시험 대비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본인들이 공부를 했는지 한 분씩 말씀을 재밌게 해주셔도 됩니다.
공부,
압박감 가진다?
<laughs> 유머를 섞어야 돼.
공부 재밌게 할 수가 없는데.
그러네. 좀 알록달록한 포스트잇을 가지고 방 구석구석에 붙여놨습니다. 이게 하나 두 개 쌓이다 보니까 이게 나름 또 인테리어가 돼가지고 <laughs> 저는 피티 면접을 준비하면서 그 직무에 대한 지식을 좀 알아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그 저의 직무에 관련된 논문을 검색을 해서 한 이십 편 정도까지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을 좀 피티 면접에 많이 녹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면접관님들한테는 저 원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 아, 이 정도 있으면 된다 할 정도로 좀 다양하게 써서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좀 <laughs> 뭔가 좀 부정적인 <laughs> 느낌을 주셔가지고 아, 큰일 났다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제대로 이제 답변을 긴장해서 못했을 때 그 면접관님이 이제 좋은 답변을 이끌어내 주시려고 이제 계속 저한테 계속 여쭤봤던 기억이 있어서. <laughs>
세 생각보다 되게 큰 데서 면접을 봐서 소리가 잘 안 들려서 되게 당황했었어요. 그, 어, 죄송한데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면 안 되냐고. 그래서 아, 잘 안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조금 당황했어요.
저는 그 회의 중에 혹시 의견이 상충되는 경우가 생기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여기까지 예상해서 답변을 했습니다. 근데 한 번 더 그래도 상충되면 어떻겠냐 물어봐가지고 그것까지도 예상했습니다. 그래서 대답을 했는데 근데 그래도 세 번째가 나와가지고 삼연타 콤보를 만나가지고 맞아가지고 세 번째는 그냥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laughs> 다수결 <laughs> 다수결을 따르게, 예, 민주주의.
방폭이라는 분야가 좀 생소한 분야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메모하는, 메모하고 정리하는 습관이 업무에 적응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관련 경험이 없는데 어, 좀 꼼꼼하고 완벽지향적인 성격이 업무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저는 그 저도 관련 경력이 없습니다. 관련 경력이 없는데 저는 그 고등학교 때부터 조금 항공우주 좀 덕후의 기질이 좀 가지고 있어가지고 관련 전공이나 경험들을 많이 쌓아왔던 부분들이 조금 직무에 잘 어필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좀 이제 예전에 계약직으로 했을 때 경험했던 겨- 경험이 있- 있는데 좀 아무래도 이제 심사관들이 봤을 때는 바로 투입할 수 있고 그 필드로, 그리고 적응도 금방 할 것 같고, 예전에 이제 사기업에 있었던 경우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심사관들 입장에서는 회사에서 오랫동안 일하고 꾸준히 일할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차분하고 소신 있게 대답을 했었는데 그런 부분이 좋게 보지 않았, 보시지 않았나 생각을.
예를 들면 뭐?
정치적인 거를 물어보셔서 이제 안전이 전에 정권은 완전 안전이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지 않냐, 어떻게 생각하냐. 살짝 고민을 했었어요. 저분의 정치 성향이 어떨까, <laughs> 어떻게 해야 정답일까 <laughs> 했는데 그냥 소신 있게 제 생각을 얘기했었어요. 네. 중처법 관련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뭐 중처법을 완화하니 강화하니는 좀 이르지 않나. 그래도 둘 중에 골라야 한다면 저는 강화되어야 생각을 한다라고 이렇게.
저는 부모님 바로 옆에 계셨는데 <laughs> 바로 가서 이제 안아드리고 이제 어머니가 우셨어요. 저는 안 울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다니던 <laughs> 회사에서 <laughs> 확인을 해가지고 붙자마자 그 합격 결과 나오자마자 퇴사 날짜 정하고 <laughs> 네, 퇴사 날짜, 퇴사 날짜 정하고 이제 뭐 다 축하하신다고 하시고 이제 주변에도 알리고 그때 살던 자취방 빼야 된다고 부동산에 연락하고 <laughs> 그랬었어요.
솔직히 좀 믿기지가 않아 갖고 여러 번 봤어요. 여러 번 보고 이게 진짜 내가 이게 불합격을 내가 합격으로 보고 싶은 대로 보나 싶어서 이게 몇 번 보고 좀 그 다음에 이제 가족들한테 다 전화 걸어갖고 좀 기쁨을 좀 전했습니다. 그때 울진 않았습니다.
우셨나요?
<laughs> 네.
<laughs> 강한 남자, 강한 남자.
제가 결혼을 했는데 지금까지 뭐 와이프한테 <laughs> 큰 선물을 해준 적이 없어서 좀, 예, 좀 큰 선물을 좀 오로지 그에게 좀 해주고 싶습니다.
와, 와,
<laughs>
어떤 건지.
예? 예?
와.
아, 영, 안녕. <laughs> 어, 곧 있으면 이제 선물이 들어갈 거야. <laughs> 뭔지 잘 생각하고 있고 난 항상 준비되어 있으니까 항상 고맙고.
첫 월급은 그 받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탕진할 생각이고요. 일단 <laughs> 예, 일단은 현재 아직 인턴 기간이지만 받은 첫 월급이 있어서 그 월급으로 그 해외여행 항공권을 이미 발권한 상태입니다.
어디요?
몽, 몽골, 몽골 대초원을 볼
저는 크게 고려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모이는 대로 저축,
그 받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탕진할 생각이고요.
일단 모이는 대로 저축.
저는 군에서 대위로 전역을 해서 군 생활의 경험이 좀 길게 있는데 그 군 조직의 문화에 좀 익숙해져 있다가 센터에 왔습니다. 근데 센터장님이 회의를 주도하시면서 저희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원하는 걸 말하면 내가 도와줄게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경험해 본 적 없는 멘트와 마음과 분위기여서 그때 잘 왔다. <laughs> 여기다 생각했습니다.
전문적인 거 좀 이렇게 파는 거 좀 좋아합니다. 근데 와 보니까 이제 선배님들이랑 같이 일하다 보니까는 느낀 게 좀 전문가 집단 느낌이 좀 확 나갖고 같이 일하기만 해도 내가 좀 전문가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겠구나 좀 생각이 들어서.
전문적이었다고 생각드는 선배 이름 하나만 말씀.
아, 그러면 안 됩니다.
어... 한 명.
네, 한 명만 말하면 바로 센터장님입니다.
센터장님께 사랑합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아.
<laughs>
저도 김경희 센터장님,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들리는 얘기까지 들으면 엄청 까탈스럽고 막 예민하고 막 시험 인증 이러니까 되게 좀 보수적인 곳일 것 같았는데 오니까 굉장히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놀랬고 반전이라고 생각했어요.
처음에 이제 케이티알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연구원이다 보니까 이제 좀 오피스나 시험동 안에서 좀 정적인 분위기로 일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서 근무를 해보니까 이제 방폭기기 중에는 무거운 시료들이 많아서 그런 거를 옮기고 좀 활동적인 이제 지게차를 운용하는 것도 있어서 아, 여기 약간 몸 쓰는 것도 좀 제가 몸 쓰는 걸 좋아해서 아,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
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한마디씩 한번 다 해주세요.
아, 제가 봤을 땐 좀 전문적인 탐구 같은 거 좀 궁금한 거 좀 많으신 분들은 좀 무조건 도전해보는 거 추천드리고.
음, 취업 준비 기간이 좀 외롭고 힘들다라는 걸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시기일수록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조금 더 아껴주시고 소중하게 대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취업 준비하시느라 몸도 마음도 다 지치셨을 텐데 곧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고 하시는 대로 쭉 하셔서 끝까지 계속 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